여기는 퀴어 축제 하는 곳이에요. 제가 여태까지 말씀을 외쳤거든요. 여기서. 저기 11시, 한 11시 정도 와가지고요. 지금 4시 반이에요. 예수님은 십자가의 피로 여러분 죄를 영원히 씻어서 영원히 죄 없다. 이 말씀을 믿어야 단번에 의인되어 천국 가요. 여러분 영원한 속죄입니다. 영원한 속죄. 지금 예수님 믿는 사람들이 지나가기 때문에 제가 복음을 전했어요. 예. 자, 예수님은 십자가의 피로 여러분 죄를 영원히 씻어서 영원히 죄 없다 선포. 의롭다. 이 말씀을 믿어야 단번에 의인되어 천국 가요. 여러분 죄값 영원히 없어졌어. 십자가의 피로 다 씻었다 영원히. 지금 예수님 믿는 분들이 지나가서 제가 복음을 전했어요. 복음을 못 들었잖아. 그래가지고 네.
아, 저쪽으로 건너가면 되겠다. 예, 예. 일로 오라 그래.
어디로 가셔?
이쪽 길 건너 저쪽.
아, 왜냐하면 아니 지금 일로 이렇게 행진한다는 거 아니에요?
네, 절로 해서 이렇게 건너가야 돼. 안 돼, 안 돼, 안 돼. 여기는 못 건너가니까 절로 돌아서 저쪽으로 가야 돼.
예. 이쪽으로 돌아서?
네, 목사님.
자, 모든 사람이 죄 때문에 영원한 불못이요.
목사님, 목사님.
죄는 인간이 절대로 못 씻어요. 예수님이 십자가의 피로 여러분 죄를 영원히 씻어서 영원히 죄 없다. 예수님이 여러분 죄값 다 갚았다. 십자가의 피로. 이 말씀을 믿어요. 단번에 의인되어 천국 가요. 모든 사람이 죄 때문에 영원한 불못이요. 주 예수를 믿으라. 그리하면 너 안에 집이 구원을 받는다. 내가 구원 받았어요. 예수님의 피로 내 모든 죄가 영원히 없어져서 의인되어 천국에 갑니다. 지금 <laughs> 경찰분들이 지나가셔가지고 제가 복음을 전했어요. 네. 아, 난리죠, 난리. 난리도 아니요. 어? 이제 행진하려고 그래요.